일상에서 따뜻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자원봉사. 봉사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활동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나와 주변을 지키고 안전하게 봉사하려면 어떤 수칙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조리봉사를 할 때는 뜨거운 음식에 손이나 발을 대어 화상을 입거나 미끄러운 바닥에서 넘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배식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할 때는 더욱 유의해야 하는데요. 안전한 봉사 환경을 만드는 안전가이드 첫 번째. 봉사 중 뜨거운 음식을 운반하거나 다룰 때는 타인과의 대화를 자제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잠시 부주의한 사이 뜨거운 국이나 물이 흘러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대화는 잠시 멈춰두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무겁거나 뜨거운 배식 용기를 옮길 때는 혼자가 아닌 공동 작업을 해야 합니다. 혼자 무리해서 이동할 경우 넘어지거나 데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변 자원봉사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함께 작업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조리실은 물이나 국물 등으로 바닥이 미끄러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장화 등을 착용하여 미끄러짐에 주의해야 합니다. 바닥에서 미끄러질 경우 골절 등의 상해를 입을 수 있으니 미끄럼 방지 장화를 미리 준비하여 사고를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봉사를 하다가 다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리봉사 중 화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찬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환부를 식혀줍니다. 차가운 물은 열로 인한 조직 손상을 막아주어 도움이 됩니다. 다만 물집이 생겼을 경우 이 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터뜨려서는 안 되며 곧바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바닥에서 미끄러졌을 경우에는 골절이나 염좌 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 냉찜질로 혈관을 수축해 통증을 완화시킨 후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봉사활동하다 다쳤는데 오래 치료받아야 한다네.
아, 병원 치료비는 어떻고.
봉사활동 중에 상해를 입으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이 있잖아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은 일삼육오 브이엠에스 두보를 통해 봉사활동을 진행한 봉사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치료받고 구비서류 지참하고 활동처 담당자에게 접수하면 끝! 예기치 못한 상해, 배상사고, 자원봉사 종합보험으로 꼭 지원받으세요. 여기서 잠깐! 봉사활동 전에 일삼육오 브이엠에스 두볼에 자원봉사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보상이 가능하니 봉사활동 전까지 회원가입은 필수겠죠?
오늘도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서 따뜻한 정을 나누고 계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자원봉사 종합보험과 함께 안전하게 봉사하세요.